자, 팔 강전 무대입니다. 마르티네스 엄상필 선수의 대결. 마르티네스 초구 출발합니다. 오전 삼 선승제.
열두 시 당점으로 다소 많은 두께로, 자, 스트로크만 부드럽게 진행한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초구 배치입니다. 오, 바깥 돌리기로 끌어쳤어요.
네. 자, 회전 남아있고요.
괜찮네요. 자, 끝까지 회전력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오.
네. 자, 초구 풀어냈습니다. 길게 돌아서 득점.
아무래도 첫 이닝이다 보니까 마르티네스 선수는 부드러움보다는 강한 임팩트로, 자, 바깥 돌리기 끌어치기 갔는데 마지막까지 내 회전을 유지해주는 과정이, 아, 역시 스트로크에서만큼은 마르티네스 선수 단연 최고입니다.
네. 매년 달라지는 마르티네스입니다.
네. 자, 이번 옆돌리기도 많은 두께로 끝까지 회전을, 자, 유지해줘야 되는데, 아, 네.
자, 살짝 모자랐죠?
자, 끌림보다는 약간 터치하는 감각적인 느낌으로 원쿠션을 한번 찾아가 봤지만은, 자, 이렇게 되면은 스트로크가 짧았기 때문에 투쿠션 이후에는, 자, 회전력이 감소되는 과정이 그대로 나온 옆돌리기가 되고 말았어요.
네. 자, 이어서 엄상필 선수의 첫 이닝.
대회전으로, 자,
자, 먼저 빠져나옵니다.
네.
대회전 득점.
충분히 얇은 두께로 출발할 수 있는 옆돌리기이기 때문에, 자, 키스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좋은 득점, 스타트 깔끔합니다.
자, 또 나오네요.
한 번 더 가야죠. 자, 이번에는 포지션 조금은 생각한 내공의 힘 배합인데,
네. 자, 연속 대회전 득점.
자, 사 년 전에 한번 패했던 엄상필 선수. 자, 한 선수에게 연속 두 번 패하진 않겠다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이번 팔 강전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서의 승자가 이제 팔라전과 준결승 무대에서 맞붙게 되죠.
네.
만만치 않아요, 팔라존 선수도. 자, 안으로.
오, 얇아요.
자, 코너 빠져나갑니다.
엄상필 선수가 또 십육 강에서 사이기너 선수를 상대로 오, 엄청난 전략을 가지고 자, 좋은 경기를 한번 치러냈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어, 느낌이 좋다 하면은 막강한 공격력으로 갈 것이고, 조금 더 흐름이 안 좋다 싶으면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공수 전략을 완벽하게 한번 펼칠 겁니다.
네. 자, 두 번째 유닛 마르티네스.
바깥 돌리기로 대회전 한번 갈 것 같은데요. 아, 스트로크가 워낙 깔끔하기 때문에
자, 길게 내려오면서 득점.
조금은 마이너스 출발이지만은 어, 짧고 간결한 스트로크로 자, 느슨하게 밀리는 과정을 잘 만들었습니다.
네. 자, 스트로크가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조금은 고민이 되는 배치인데,
네.
와, one bank로 갑니다.
어호. 자, 오, 풀어냈죠?
네. 자, 최근에 마르티네스 선수의 공격력을 보면은 one bank 그리고 조금은 난해한 위치에서의 two bank 또한 상당히 지금 성공률을 올리고 있는 마르티네스 선수예요. 자, 지금도 이 one bank는 느낌적으로는 조금은 끌림이 필요한 이 출발 각도인데 간결한 스트로크로 각도를 깔끔하게 만듭니다.
자, one bank 넣어치기로 순식간에 삼 득점.
해가 거듭날수록 유럽 선수들의 이 one bank 확률이, 성공률이 급격히 지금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또 있죠? 자, 지나갔어요.
아, 이번엔 좀 약했어요. 두껍더라도 내공이 워낙 멀리 있었고, 자, 밀리는 출발이기 때문에 조금 타격이 필요했던 one bank인데, 자,
미세하게 종이 한 장의 틈을 남기면서 빗나갑니다.
네. 조금만 임팩이 강했다면은 거의 뭐 빠질 공간이 없었는데, 자,
오, <laughs> 살짝, 네.
가끔은 당구 세게 쳐야 돼요.
<laughs>
시원하게 되돌아오기로 한번 갈 겁니다. 어우, 얇아요.
그러나 반발이 좀 컸네요.
네. 두께에 조금 더 신경 쓴, 자, 되돌아오기였지만은 워낙 거리가 멀었고 내공의 스커트 현상에 의해서 완벽한 두께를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네.
자, 왼쪽으로 쭉 퍼졌다가 다시 되돌아와 줘야 되는데 그대로 장코스 맞고 빠지고 말았고요.
자, 상당히 까다로운 배치가 왔는데 노란공 오른쪽으로 비껴치기 짧게는 조금은 출발이 어렵고, 그렇다고 멀리 있는 빨간 공을 공략하기에는 지금 이런 two bank예요. 자,
걸렸고요. 어,
얇았네요.
네.
자, 보편적으로 이런 지금 two bank를 상당히 많이 즐겨치는 마르티네스 선수인데, 자, 마땅히 공부터 맞춰서는 특별한 해결책이 없고, 그리고 지금 이 two bank를 빨리 치지 않고 부드럽게 쳤다는 거는 이 적구가 빨간 공이에요.
자, 두 선수 초반부터 약간의 좀 신경전인가요? 공이 쉽게 오질 않죠.
그렇죠.
네.
오, 키스만 안 나면은, 아,
와, 키스 빠지면서 득점.
멋지네요.
네. 아, 시간차 타이밍이 기가 막혔죠?
네, 완벽하게 밀릴 수밖에 없는 내공 출발인데, 자, 두께와 당점 조절로 완벽하게 내공의 밀림을 억제시켰어요.
아, 네. 자, 흰색 공의 움직임이 아주 재밌었어요.
자, 아우, 시간차.
들어갔다 나와요. 네. 아주 멋진 득점을 보여줬고요.
빨간 공 왼쪽으로 끌어서 장, 단장, 단장으로 이어지는 포쿠션인데요. 자, 밀려요.
길게 돌아나갑니다.
너무 얇게 출발된 안으로, 자, 자, 보시면은 밀릴 수 있는 각도이지만은, 자, 끌림은 전달했지만은 일적구 두께에서 작은 차이가 이렇게 각도를 크게 만드는 결과로 돌아오고 맙니다.
네. 자, 사 대 삼 한 점 차입니다. 자, 초반 수비와 함께 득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렇죠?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면은 공수 전략을 어느 선수가 완벽하게 펼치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확률이 높습니다.
네. 자, 더블 쿠션, 포 쿠션으로 진입.
자, 두 쿠션 이후에서부터는 역회전의 자, 작용이 완벽하게 각도를 좁히는 과정을 잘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포 쿠션으로 진입하는 과정이 아주 좋았네요.
그렇죠? 자, 두 바퀴 한번 돌릴 겁니다.
자, 두 바퀴 가죠. 자, 한 바퀴 돌아서.
자, 살짝 약에서 접전이에요. 약에서 접전인데, 자,
자, <laughs> 접전.
내공이 좀만 더 뻗어가는 힘이 남아 있었다면은 충분히 가능한, 자, 쓰리 쿠션 위치까지는 좋았어요.
네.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마지막에 힘이 빠지면서 작은 아쉬움으로 돌아옵니다.
네. 자, 접전으로 빠져서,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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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망감이 커요.
자, 대회전 뱅크샷.
자, 일단은 짧게 출발했는데, 자, 올라옵니다.
나오는 각도!
올라와요.
와, 놓쳤어요.
와,
오.
쓰리쿠션 십오 전 경기 하는 과정에서 지금 이런 득점 한 번씩 나와주면은, 자, 없던 길도 보이거든요.
네.
자, 여기서 살짝만 올라와야 되는데,
자, 이야. 종이 한 장 차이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네.
자, 오 대 삼. 자, 뱅크 넣어치기. 오, 툭 밀면서 들어갑니다.
아, 네. 자, 네.
자, 뱅크샷 두 개째.
이번 one bank도 조금은 투박하게 맞았지만은, 자, 보시면은 부드러움을 끝까지 유지해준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밀리는 과정. 아, 영리한 플레이를 한번 했습니다.
네. 자, one bank 넣어치기 오늘 두 개 성공. 세 번 시도해서 한 번은 실패, 두 개 성공이죠.
그렇죠. 자, 대략 사십오 도 각도에서 출발하는 횡단인데, 일, 이 적구 거리가 이 포인트 이상 떨어져 있다는 거는, 자, 두께하고 당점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겁니다.
어허. 네. 노란색이 또 레일에 붙어 있어요. 까다롭습니다.
자, 밀렸어요. 네.
아, 앞쪽으로 살짝 빠지죠.
강함보다는 부드러움으로 각도를 한번 만들겠다는 의도였지만은, 자, 결코 쉽지 않았던 횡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방금 공격에서 강하게 가지 않고 부드러움을 유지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일 세트에서 마르티네스 선수의 이 조금의 여유 있는 초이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옆돌리기.
오, 괜찮아요?
아, 들어왔어요.
네.
절반 두께, 그리고 살짝 내공이 라운드를 살짝 그리거든요. 그만큼 힘을 실어서 보냈을 때 투 쿠션까지 뻗어가는 그 힘 계산이 오, 완벽했던 옆돌리기였어요.
네. 자, 되돌아옵니다.
좋습니다.
자, 연속 득점.
네.
엄상필 선수 지금 삼 년 만에 지금 팔 강 무대여서 그런지 굉장히 좀 신중하죠?
자, 어젯밤에 엄상필 선수 살짝 잠을 설쳤을 거예요. 오래간만에 팔 강전 경기다 보니까. 그리고 주변에 엄상필 선수를 또 좋아하는 팬분들이 워낙에 지금 이 팔 강전에 기대가 많습니다.
네. 자, 비껴치기로 대회죠.
자, 조금은 뻗어가는 힘이 생기는데, 아, 조금 더, 네, 약했어야 돼요.
어, 네. 아, 살짝 길게. 네. <laughs>
살짝 감아오는 그 과정까지도 설계를 했어야 되는데, 자, 일적구가 빨간 공이기 때문에 실패를 했을 때는 무조건 좋은 공을 줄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걸, 자, 엄상필 선수가 작은 부담감으로 가지고 갔습니다.
네. 고개를 한번 갸웃해보는 엄상필. 자, 두 점 차입니다. 아주 뭐 큰 격차는 없어요.
그렇죠.
바깥 돌리기를 짧게. 잘 말려옵니다. 네, 득점.
워낙 첫 경기가 화끈한 경기력으로 자, 팔라준 선수가 이긴 반면에 오늘 두 번째 경기, 경기 마르티네스 선수와 엄상필 선수와의 경기는 좀 내용적인 면이 많이 섞여 있는 팔 강전이 되지 않을까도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자, 비껴치기로 갈지, 오, 바깥 돌리기로 가요.
아, 빠르게 돌았죠?
네.
오, 먼저 밀고 내려왔습니다.
비껴치기로 일적구를 밀어내고 출발했다면은, 자, 마르티네스 선수 생각에는 키스가 분명히 거슬렸어요. 자, 완벽하게 키스를 배제시킬 수 있는 두께를 잘 만들었습니다.
자, 구 대 오.
바깥 돌리기로 가야 되는데, 자, 양쪽 방향을 바라보고 갈 수 있는 바깥 돌리기 아니에요. 확실하게 바로 가든지 파이브 쿠션으로 가든지 해야 돼요.
스핀 샷으로 갈까요? 네, 오.
오, 비껴치기로? 이건 아닌데.
네.
이건 아니었어요. 비껴치기로 대회전으로, 자, 식스 쿠션을 한번 노려봤던 공격인데 두께 실수입니다.
네.
단단 장코스는 아니었고요.
그렇죠. 그렇게는 득점이 될 수가 없는 출발 각도이기 때문에, 자, 너무 많은 두께로 가다 보니까 원쿠션에서 회전력이 다소 조금은 감소되지 않았나.
네.
아, 아, 내 잘못이야. 그 표정이었어요.
이를 악다무는 마르티네스.
네.
비껴치기.
자, 조금 두꺼웠어요.
정확해야죠. 네. 쪽을 돌아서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 비껴치기는 조금 빠른 속도가 이 섞여 간다면은 투쿠션 이후에 회전력이 많이 작용이 되고, 조금 더 부드럽게 스트로크를 짧게 간다면은 또 투쿠션에서 짧아지는데, 자, 정확한 설계가 되지 못했던 비껴치기로 남고 말았습니다.
자, 득점 앞서고 있는 마르티네스.
많은 두께로 바깥 돌리기 대회전 짧게 갈 겁니다.
자, 먼저 빠지고, 네, 코너 돌아섰죠.
자, 괜찮아요. 좋네요. 가능합니다.
네, 충분히 만들어냈고요. 마르티네스를 늘 뒤에서 지금 응원하고 있는 여자친구죠.
그렇죠. 자, 이렇게 멀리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두께 그리고 내 공의 밀림을 끝까지 유지시켜주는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는 마르티네스 선수. 야, 모든 당구인들이 부러워하는 체형입니다. 키도 크지, 팔도 길지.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고.
예, 최상의 조건으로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는 마르티네스 선수입니다.
자, 십 대 오.
자, 이번 바깥 돌리기 밀릴 수 있어요. 살짝 밀릴 수 있어요.
아, 우려와는 달리 네, 득점으로 또 이어갑니다.
네. 완벽한 두께 설정에서 나오는 분리각. 아, 정말 함정은 있었지만은 그 함정은 저만의 함정이었습니다. 많은 두께로 일적구를 보내고 나중에 진입하는 바깥 돌리기로 잘 해결했습니다.
자, 십일 대 오.
대회전 바깥 돌리기로 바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대회 좀 많이 잡혀있죠.
네, 부드럽게 정확하게 삼십육 점 팔에 잘 진입했어요.
자, 말려 들어오면서 득점.
오늘 또 마르티네스 선수의 이 큐 끝은 오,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네.
그리고 전체적인 이 테이블 활용도가 바로 쓰리 쿠션보다는 전체적인 대회전 공략이 상당히 지금 확률이 올라가고 있는 마르티네스 선수입니다.
옆돌리기. 충분히 풀어냅니다.
네.
여자친구가 오늘 손바닥이 좀 많이 아프겠는데요.
그렇죠. 현재까지는 박수 칠리 아주 많습니다.
자, 십삼 대 오 두 점 남아있고요.
지난 시즌인가요? 월드 챔피언십 결승에서인가? 여자친구가 응원하다가 칠 세트 가니까 지쳐가지고 박수를 안 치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나 오늘 경기는 오 세트이기 때문에 끝까지 응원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 결승전 무대가 체력전이기도 해요.
그럼요. 관중분들도 체력이 있어야 돼요. 자, 부드럽게 바깥 돌리. 오, 이거, 야,
적, 와, 돌아오는 횡단샷. 이야, 멋진 샷이 나옵니다. 네.
야.
세 포인트.
이번 공략은 뭐 거의 내비게이션에도 없는 길을, 야, 기어이 찾아냅니다.
네.
자, 밀렸다가 다시 거꾸로 올라오는,
그렇죠. 다시, 살짝, 네.
자, 뒤로 다시 올라와요. 거의 뭐 마법에 가까운 횡단으로
정글숲을 헤쳐나갔네요. 네.
잘 피해 다녀요.
네.
일적구도 잘 피했고 이적구는 또 기어이 찾아내고.
자, 지금 엄상필 선수가 그대로 지금 자리에서 굳어버렸어요.
네.
자, 세포인트 마르티네스.
자, 한 번 더 멋진 공격을 한번 선사할 것 같은데,
아, 단단장으로.
아, 이번에는 또 살짝 비껴갑니다.
네. 자, 일단 세포인트에서 이닝을 넘깁니다.
이번 오 차 대회, 자, 세 명의 스페인 선수들이 지금 팔 강에 합류했는데, 일단 팔라조는 올라갔고, 그리고 문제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지금 네 명이 지금 팔 강에 합류했어요. 자, 많은 분들이 기대가 많은데, 엄상필 선수가 그 기대에 부응을 할 겁니다.
네. 자, 길게 노립니다.
네, 회전을 좀 억제시키고
자, 어, 너무 길었어요.
너무 뺐네요. 자, 회전을 빼주었을 때는 이 일적구 두께를 조금 더 보정을 해서 많은 두께로 가야 되는데, 자, 조금은 복잡했던 출발 각도였어요. 자, 그리고 끝까지 부드러움을 유지시켜 줬기 때문에 투쿠션 이후에 각도가 커지질 못했습니다. 너무 깔끔했어요.
자, 마르티네스 포인트. 돌아오기를 선택해서 어!
자, 와, 또 키스의 한 방.
네.
자, 결정타인데요.
밀어주고 끌어주고 득점 마무리.
네. 자, 조금은 밀리지 않았을까 싶었지만은 일적구의 도움으로, 자, 살짝 짧게 빠졌을 것 같은데 two cushion 이후에 라운드가 그려져서, 아,
네. 어, 되돌아오기를 통해서 길게 노리는 거예요.